예, 박남춘 의원입니다. 우리 공직자 여러분 국감 준비하시느라 수고하셨는데요. 김동국 처장님, 저하고 같이 청와대에서 인사했잖아요.
예. 예.
근데 우리 존경하는 김영진 의원님 그 질에 그렇게 답변하시면 돼요? 그게 숫자 갖고 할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 지금 김영진 의원의 그 핵심은 그런 자리에 특정 지역들이 다 앉고 청와대 수석이 누가 앉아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 저,
그것이 사사로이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권력기관들이 움직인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참여정부 통계 들었지만 참여정부 때는요. 그래서 인사수석을 호남 출신 둘에다 인천 출신 저같이 호남보다 더 약한 인천 이렇게 앉힌 거예요. 그리고 민정수석 출신의 전해철 호남, 문재인 변호사 출신, 검사 출신을 앉힌 적이 없어요. 그 인사는 예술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이 하나의 통치 철학과 다 맞물려 있는 거예요. 지금의 문제는 검사 출신 민정수석이 특정 지역에 앉아서 사정기관장들을 다 자기와 동일한 지역 사람을 앉혀서 그것을 권력의 도구로 쓴다는 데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우리 김영진 의원이. 그것이 핵심이에요. 그걸 통계자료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요?
아니, 아까 의원님께서 과거 예를 드시기에 제가 그렇게 보고를 드린 거였습니다.
그건 맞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 문제를 지적하는 거예요. 민정수석이 원래 검사 출신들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유혹이 있거든요. 다 쉽게 얘기가 통하기 때문에 그게 사, 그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검찰을 권력의 도구로 쓸 수 있는 유혹을 끊기 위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인사의 원칙입니다. 그게. 그 얘기를 한 겁니까? 저희들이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세요. 자, 그리고요. 우리 공직사회가 지금 위기죠. 그죠? 저희.
예, 뭐, 그, 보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자, 이 왜, 제가 몇 가지 한번 통계치를 갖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거 작년에도 한번 지적을 했는데 잘 안 고쳐져요. 왜 이렇게 인사 공백이 많습니까? 예? 이유가 뭐예요? 왜 안 고쳐집니까?
예.
일 개월 이상 공석인 자리가, 어? 백사십삼 곳 작년에. 그리고 일, 일 개월 이상 무보직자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고위직에.
저도, 저도 뭐, 지금 이번 자료를 보고 좀, 그, 예.
이거요. 원인이 뭔지 아시죠?
뭐, 개방형직이 좀 공모가 늦어지고 그런 것들이 많, 예, 예.
그런 것도 있지만 청와대가 개입을 많이 하는데 원인도 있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닙니다.
그거
그건, 예. 그거는 제가 지금,
제가 구체적 예를 들까요?
예.
자, 그 얘기 더 길게 할 시간이 없고요. 자, 인사혁신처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이런 왜 안 고쳐집니까? 이거 고치세요. 저 고위직들 저렇게 비워놓고 인사혁신처도 다 해당돼요. 공석 오 개월 동안, 팔 개월 동안, 십삼 개월, 십이 개월. 저런 자리들 별 볼 일 없어요? 다 없애버리세요. 차라리. 자, 보세요. 개인 경우 인사혁신처 저 정국장은 청와대 갔다 나오면서 뭐 연금 티에프에 맡았다고 하면 보직을 갖고 해야죠. 그런 것도. 자, 그 다음 두 번째 지표를 통계 한번 봅시다. 자, 아까 우리 존경하는 홍철호 의원님 질의에 오 급 이상 지금 오, 최근 오 년간 오천 명 정도가 나갔어요. 근데 아까 우리 처장님은 그것이 뭐 민간으로 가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예, 바람직하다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렇, 아, 자, 뭐 근데 뭐 그런 면 있을 수 있다고 그래요.
아니, 꼭, 꼭 나쁘게 볼 건 아니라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나 심각한 거예요.
예.
왜 그런지 아세요?
예.
민간에 발탁돼 갈 정도의 공직자들은 굉장히 우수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동의하죠?
예, 그렇습니다.
저런 사람들이 다 박사학위 갖고 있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공직에 들어왔다 나가는 건 대단한 손실입니다. 대책 마련해야 되겠죠. 검토 좀 하셔서 진도 있게.
예, 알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세 번째 한번 봅시다. 자, 공무원 범죄가 이천육 년도에 비해서 왜 이렇게 늘어납니까? 네? 저게 굉장히 큰 죄들, 증수뢰 이런 것들이에요. 직권남용. 자, 이거 원인이 뭐 같아요, 처장님?
제가 지금 그 원인은 제가 여기서 정확하게 제가 말씀 못 드리겠고요. 하여튼 뭐 공직기강 측면에서 저희들이 더 배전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요. 요새 공직기강 무척 강조를 하시는데 저는 이게요, 문화와 관련돼 있다고 생각해요. 자, 보십시오. 장관 추천하는데 여기 지금 국회 청문회만 하고 나면 국민들이 짜증을 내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야, 국회에서 맨날 말이야 장관들 앉혀놓고 뭐 어땠다니 어땠다니 막 그러지. 야당은 공격하지. 왜 청문회가 그렇게 맨날 그 싸움하는 것 같이 보이냐 맨날 그러세요. 자, 진짜 청와대 인사추천회의는 제대로 합니까 지금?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그 말씀드리는 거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아니, 얼마 전까지 청와대 인사가 비서관으로 있었잖아요. 합니까?
예, 뭐 하는 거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검증 기준은 가지고 있습니까?
예, 뭐 당연히 검증 기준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검증 기준이 그렇게 그 뭐 부동산 투기, 그 다음에 논문 표절, 그 다음에 그 병역 이런 것들이 다 문제가 있어도 정무직에 다 앉도록 지금 현재 그 기준이 그렇게 돼 있습니까?
제가 검증 쪽은 제 업무가 아니어서 갖고 제가 뭐 정확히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이죠. 민정, 아니, 근데, 그러니까 그거는 회피예요. 답변 회피. 인사추천회 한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그러면 인사추천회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돼, 안 돼 하는 논의의 기준이 되는 게 검증 기준이잖아요. 그게 민정수석실에서 가서 하잖아요.
제가 인사비서관으로서 청와대에서 인사를 했던 걸 그 말씀드리는 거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어, 그게 비밀입니까?
예.
비밀 아니잖아요. 그 당당하지 않으니까 말 안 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많은 국민들이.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제기하는 문제가, 아, 윗물이 맑아 아랫물이 맑죠. 그렇게 도덕성을 중시하지 않으니까 저런 게 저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해임 건의안 표결시켜서 도덕성에 문제가 있어서 장관 해임 건의안 냈으면 받아들이셔야죠. 한 번도 안 받아들이신 적이 없어요. 김두관 장관 왜 물러난지 알죠? 미군 장갑차 대학생 시위대가 가로막았다는 이유 하나로 해임 건의안 냈고 대통령이 존경, 존경했어요. 저는 윗물이 맑아지 아랫물이 맑아진다 이렇게 생각해요. 건의하세요.
아, 박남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새누리당 윤재옥 의원님.